아들아, 엄마 왔.
하지만 눈에 들어온 것은
너 어딨어? 빨리 안 나올래?
엄마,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?
어머니시구나. 이쪽에 앉으세요.
누가 네 어머니야? 니깎게 어디서 며느리 행세야? 대낮부터 홀랑 벗고 사무실에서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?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
자기야, 자기 어머니 너무 무섭당.
아이고, 엄마, 저녁엔 가정에 충실하잖아. 요즘 다들 오피스 와이프 하나씩은 둔다고 못 본 척해요.
그래요, 어머니. 며느리 하나 더 두시면 어머니도 좋잖아요.
너처럼 싼티나는 애 며느리로 둘 생각 없다. 내 눈에 흙이 들어가도 안 돼.
뭐요?
그리고 김성태 너도 그렇게 엄마 체면 다 구길 거면 사무실 빼고 나가서 따로 살아.
자기야, 뭐라고 말 좀 해봐. 회사 금방 물려받을 거라며.
맷돌 손잡이 빠지는 소리하고 있네. 대낮부터 사무실에서 계집질이나 하는 놈한테 퍽이나 회사를 맡기겠다.
결국 여자의 손을 뿌리쳐버리고
기왕 이렇게 된 거, 저 사람 옆에 있는 동안 제가 알게 된 것도 많은데 계산할 건 해야죠.
말 한번 잘했다. 어디 계산 한번 해보자. 첫째, 나랑 우리 며느리까지 당한 정신적 피해 보상. 둘째, 상간녀 주제에 사무실까지 마음대로 들락거리면서 회사 이미지를 망친 것에 대한 손해배상. 우리 회사 로펌 상대로 너 따위가 계산을 노네? 내가 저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애들을 겪은 줄 알아? 너 하나 매장시키는 건 일도 아니야. 큰일 치르기 전에 꺼져.
마지못해 일어나는데
옷 좀 갈아입고 갈게요.
옷걸이가 그 모양인데 옷은 갈아입어서 뭐해? 지금 당장 꺼지라고.
그대로 아웃시켜버리고.
엄마, 진정 좀 해.
엄마라고 하지도 마. 신경질 나니까. 지 아빠 안 좋은 것만 닮아가지고 가희처럼 예쁜 애를 두고 밖에서 팔이나 꼬시고 있고 머리가 나쁜 거냐 아니면 반항을 하는 거냐? 네 새끼 낳고 키우느라 고생하는 애한테 미안하지도 않냐?
엄마, 한 번만 넘어가줘요. 가희한테 절대 말하지 말고요. 안 그래도 요즘 용돈 받으면서 사는데 말했다간 용돈까지 끊겨요.
이 푼수야, 용돈이 문제냐? 가희가 이번에 알면 이혼이야 이혼. 걔가 너한테 기회를 주고 있는 걸 왜 모르냔 말이야. 남자가 자랑할 만한 건 여자가 많은 게 아니라 시종일관 너랑 함께하는 여자 하나를 지켜주는 거야. 넌 당분간 사무실 출근하지 말고 집에서 살림하고 육아나 해. 못난 자식놈 때문에 애타는 엄마 마음을 좋아요로 응원해.